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오늘 포석 이것만은 알고두자 세 번째 시간인데요. 백선입니다. 자, 백으로 뭐 둘 다 그렇게 나쁜 수법은 아닌데 걸치는 것이 보통일까요? 아니면 자기 모양을 3-3으로 3연성으로 키워가는 것이 보통일까요? 자, 이런 형태는요. 지금 일단 뭐 흑이냐 백이냐 무슨 돌을 잡고 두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집니다. 흑은요, 먼저 두는 사람이기 때문에 초반에 주도를 해서 판을 넓게 짜고 내 진영을 넓게 만들어서 상대를 들어오게 해야 됩니다. 게다가 먼저 두기 때문에 상대가 같이 키우면은 더 느릴 수밖에 없고 상대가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자, 반면에 백은요, 나중에 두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 걸 키우다가도 상대가 더 넓기 때문에 내 걸 키우던 거를 내팽겨치고 상대한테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은 그 돌이 공격을 당하면서 다시 내 거가 깨지는 그런 흐름이 됩니다. 정답은 걸침입니다. 물론 뭐 걸침이건 뭐 아니면 뭐 저기 상변 화점이건 혹은 뭐 날일자건 전부 이제 흑의 모양을 견제하는 수법인데 다 좋습니다. 자, 반면에 사면성을 두는 건요, 흑이 이런 식으로 키우고 이런 식으로 키우면 흑이 훨씬 빠릅니다. 흑이 훨씬 빠르기 때문에 백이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요. 결국은 먼저 백이 들어가야 되는데 좋지가 않습니다. 흑이 공격을 하다가 두터워지면은 계속해서 A나 B로 들어와서 공세를 펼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흑은 먼저 키우는 거, 백은 반드시 흑의 진영을 깨서 판을 쪼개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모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모양입니다. 흑이 걸쳐갔는데요. 백은 A로 협공을 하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B로 붙여가는 것이 좋을까요? 자, 지금은 일단 색깔의 문제도 있고요. 백이 협공을 하는지 흑이 협공을 하는지의 문제도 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방향입니다. 협공, 특히 화점에서 협공은 조금 나은데 소목 협공은요, 협공을 했을 때 협공을 한 쪽 귀가 내 귀여야 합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만약에 이게 상대의 귀면은 거의 좋은 변화가 나오지 않습니다. 자, 지금은 상대 귀죠. 그럼 잘못 둔 겁니다. 자, 그럼요, 흑은요, 이 A를 이용해서 협공한 돌과 싸우면 돼요. 뛰고 뛸 때 그냥 뭐 협공을 대충 합니다. 그리고 뛸 때 같이 뛰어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씌워가게 되는데요. 자, 이게 만약에 백돌이라면 예를 들어서 한번 돌려보죠. 바둑판을.
자, 이 모양이 아니라 이 모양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때는 백의 협공 충분히 가능한데요. 흑은 뛰고 협공 뛰고 씌우더라도 전보와는 모양이 느낌이 전혀 다릅니다. 지금 좌변의 흑이 못 살아있죠. 좌변의 흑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그리고 귀가 백이기 때문에 백이 절대 나쁜 싸움이 안 나옵니다. 백이 약간이라도 좋은 싸움이라고 봐야 돼요. 그리고 요즘은 흑으로 이정석을 쓰지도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자, 다시 돌려보겠습니다. 이게 만약에 이쪽 손목이에요. 자, 그렇다면 협공을 했을 때 뛰고 협공 뛰고 씌웁니다. 백이 뛰었을 때요. 아까는 걸치는 정도일 것 같았는데 지금은 흑이 뭐 한 번 더 뛰어도 됩니다. 뛰더라도 이쯤에서 뛰어나간다면 흑은 뭐 그냥 고마는 절대 아니고요. 당당한 집이죠. 반면에 백은 흑에게 중앙을 막혔기 때문에 누가 봐도 흑이 주도권을 잡고 있는 전투가 되겠습니다. 백이 좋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지금은 옆에 우하귀가 흑이기 때문에 협공은 안 됩니다. 물론 뭐 다른 정석을 쓰시는 건 상관없는데 이렇게 밑으로 붙여가기만 하더라도 무난하게 진행을 할 수 있는 그런 바둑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모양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모양입니다. 흑선인데요. A로 벌릴 것인지 아니면 B로 날일자를 둘 것인지 이 중에서 골라주셔야 되는데요. 자, 지금은 둘 다 될 것 같지만 이 하변 배석 때문에 자세히 봐야 됩니다. A는 양날개가 되는데요. 화점 양날개죠. 화점 양날개가 좋지가 않습니다. 특히 인공지능 이후로 더 나쁘다고 보시면 돼요. 자, 백은 3-3을 팝니다. 요즘은 사실은 이런 흑돌들이 사이에 없어도 3-3을 파게 되는데 지금은 더더욱 좋습니다. 자, 한번 둬볼까요? 받고 젖히고 늘어가는 것이 보통의 진행이죠. 이렇게 진행이 됐을 때 흑의 세력 옆에 있는 이 동그라미 동그라미 두 개의 돌이 모두 중복입니다. 지금 하변 같은 경우는 적어도 흑은 A에 있어야 되고요. 우변 같은 돌은 아예 필요가 없습니다. 우변에 돌 놓을 시간에 B 같은 곳에 갖다 놔야 되겠죠. 이렇게 흑돌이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뭔가 <laughs> 단단히 잘못된 모습입니다. 흑이 중복이에요. 그리고 백은 손을 빼서 그냥 뭐 이런 식으로 둔다면 흑이 너무 좁기 때문에 흑이 웬만큼 집을 지으려고 해도 백은 지어주면은 엄청 많이 이길 수 있습니다. 백이 좋은 형태가 되겠고요.
이것은 흑이 늘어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역시 백이 날일자로 올 텐데요. 지금 이곳을 날일자로 뚫렸기 때문에 우변이 값어치가 떨어지는 자리예요. 우변이 굉장히 값어치가 떨어지는 자리인데 머리가 나왔기 때문에 그 자리에 굳이 지금 흑돌을 갖다 놓은 겁니다. 좋은 자리가 아니에요. 이 돌 같은 경우는 뭐 A 같은 곳에 지금 갖다 놔야 되는데 우변 좀 한가하죠. 백이도도 집이 그렇게 불어나는 자리가 아닌 곳을 굳이 둔 겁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날일자입니다. 뭐 꼭 날일자가 정답이다 라기보다는요. 날일자가 보통의 한 수고 화점의 양날개가 좋지 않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